이천칠 년 삼월 십구일 제주특별자치도에서 태어난 정동원은 이제 십칠 세의 나이로 대한민국의 가수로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미 상당한 부와 명성을 쌓았으며 그의 성공 비결과 현재 출연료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이 글에서는 정동원의 성장 과정, 성공 비결, 현재의 부와 출연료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고자 한다. 정동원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였다. 제주도에서 태어나 서울특별시 마포구 서교동으로 이주한 그는 음악적 재능을 일찍이 발견하고 다양한 음악 교육을 받기 시작했다. 그의 부모님은 정동원의 꿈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었으며 이로 인해 그는 음악적 기초를 탄탄히 다질 수 있었다. 진교초등학교를 졸업한 후 진교중학교로 전학을 갔으며 선화예술중학교 음악과 관악 전공을 졸업하였다. 현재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실용음악과에 재학 중이다. 정동원은 이천십팔 년 가을 전국노래자랑 함양군 편에 출연하여 우수상을 수상하면서 처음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의 뛰어난 실력과 매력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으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 싱글 앨범 미라클로 정식 데뷔하였다. 티비 조선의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최종 오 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인기를 얻게 되었다. 이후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활약하며 팬층을 넓혀갔다. 정동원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의 다재다능한 재능이다. 그는 대중가요, 색소폰 연주, 드럼, 비트박스, 성대모사, 모창 등 다양한 음악적 재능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의 무대 퍼포먼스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며 팬들에게 다양한 매력을 어필할 수 있게 한다. 정동원의 성공에는 가족의 지원도 큰 역할을 했다. 그의 부모님과 할머니는 항상 그의 곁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으며 남동생 정동혁 역시 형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왔다. 가족의 사랑과 지원은 정동원이 어려운 시절을 이겨내고 꿈을 이루는 데 큰 힘이 되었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관리를 통해 현재의 위치에 올랐다. 그는 음악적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해 꾸준히 연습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더욱 촉진시키며 팬들에게 신뢰를 주는 요소가 되었다. 정동원은 현재 십칠 세의 나이로 이미 상당한 부를 축적한 상태이다. 그의 주요 수입원은 음반 판매, 공연, 방송 출연, 광고 모델 등이 있다. 특히 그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확산되면서 수입도 크게 증가하였다. 정동원의 팬덤인 우주총동원은 그의 앨범과 공연 티켓을 빠르게 매진시키며 그의 경제적 성공을 뒷받침해주고 있다.
정동원의 현재 출연료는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의 인기를 감안하면 상당한 금액일 것으로 추정된다. 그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광고 모델로도 활약하고 있다. 이러한 활동들은 그의 출연료를 높이는 요인 중 하나이다. 또한 그의 연기 데뷔와 함께 출연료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그의 생일이나 특별한 기념일마다 팬들은 다양한 선물을 준비하며 그를 응원한다. 이러한 팬들의 사랑은 정동원이 힘든 시기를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된다. 최근 정동원의 팬들은 그에게 초호화 차량을 선물하며 화제가 되었다. 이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인 가치뿐만 아니라 팬들이 정동원을 얼마나 사랑하고 응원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 팬들이 선물한 차량은 정동원이 더욱 편안하게 이동하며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그의 일상에 큰 편리함을 제공한다. 정동원은 십칠 세의 나이에 이미 놀라운 부와 명성을 쌓아올린 가수이다. 그의 성공 비결은 다재다능한 재능, 가족의 지원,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관리에 있다. 현재 그의 출연료는 상당한 금액으로 추정되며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특히 팬들이 준비한 초호화 차량은 그의 성공과 팬들의 사랑을 상징하는 특별한 선물이다. 앞으로도 정동원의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성공을 기대해본다.